이 라운드 삼 경기 삼 세트 두불모와 더칼로리 매치가 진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세 번째 세트는 알레그로에서 진행이 되죠. 공교롭게 두 명의 선수 모두 다 이번 시즌에 한 번씩 출전을 했는데요. 박효수 선수는 지난번에 플레타 선수를 상대로 깔끔하게 승리를 가져왔던 바가 있고, 아, 반대로 Forward 선수는 플러스 선수를 상대로 의외로 승리를 가져왔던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워드의 좀 저그가 아직 검증이 안 된 거 아닌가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물론 저도 무능등판 봤습니다만 부종등판을 어 그래도 일단 일 승을 거머쥐는데 성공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원래 기존의 찐 주종전인 토스전이기 때문에 좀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아무리 박효수가 스카이티어에 정말 강한 선수 중에 한 명이라고 하더라도 Forward 입장으로서도 아예 가능성이 제로인 건 아니다 정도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맵전장은 알레그로 일 점 일 C 버전입니다. 과연 포그 보여줄 수 있을까요? 자, 경기는 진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일 대일 동점 상황에서 출전한 우리 박효수의 진영이죠. 다섯 시 파서치 포지 더블. 어, 두 번째 probe 정찰 안 가나요? 서치 가야죠? 어이구, 대기합니다 그냥. 자, 그리고 포워드는 십이 앞마당. 그때 십이 앞마당 할 때에는 오버서치 입구로 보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토스가 pylon one search인 경우에 오버풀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안 그러면 토스가 이 probe가 딱 여기 creep만 보고 나서 빠진 다음에 십이 풀 강제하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서 본인이 십이 넥 십이 포지 하게 되면 토스가 빌드상 이기는 상황이 돼요. 그러니까 creep은 안 보이는데 딱 이 probe로 creep 보고 나서 살짝 빠졌다가 저그가 오버서치를 열로 안 보냈으니까 토스가 probe 온줄 모르니 십이까지 드론을 누르고 나서 앞마당에 hatchery 지으려고 나갈 때 probe가 딱 어 반가워 이렇게 딱 인사하면은 어쩔 수 없이 십이 풀을 해야 되거든요. 되게 애매해져요. 그러면 토스가 십이 넥 십이 포즈가 가능해집니다. 자, 근데 일단은 십이 드론 앞마당 확인을 했고, 이러면 토스 입장에서도 게이트 two pylon부터 먼저 올려줘야 되겠죠. 근데 이게 최적화 two pylon 안 짓고 가스 캐논을 박은 다음에 넥으로 인구를 뚫는 방법도 있기는 하거든요. 십칠 대 건물을 다 올려가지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는데 거의 일반적으로는 two pylon부터 먼저 올리죠.
이렇게 되면은 약간의 약점은 가스가 늦어요. 토스가 two pylon cannon을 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거는 가스부터 먼저 들어가는 게 어땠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러면은 선질럿을 찍은 거죠, 결국엔 토스가. 그러면은 그렇게까지 tech가 빠르진 않기 때문에 저그가 생각보다 할만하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아니, 오히려 저그가 괜찮아 보여요. 이게 대각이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토스도 one search가 안 떴는데, 그래도 토스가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two probe 정찰까지는 안 갔죠. 그래서 자원을 조금 더 모을 수 있는 거는 있었습니다. 어쨌든 어? 이거 저그 사 hatchery인가요? 잠깐만요. 가스를 안 파는데요? 어? 뭐야? 뭐죠? 가스를 왜 아예 안 파죠? 보통 사 hatchery라고 하더라도 히드라, 아 뭐야, 둘 마리 정도는 파거든요? 아니면은 발업링 빌드면은 가스를 백은 모으는데 가스를 아예 싹 뺐습니다. 오 hatchery를 준비해 주는 것 같네요, 이거는. 아니, 아다리상 오 hatchery가 되겠는데요, 이건? 일단은 hatchery에다가 마당 hatchery까지 확인을 했죠. 이러면 상대가 tech가 굉장히 느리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cannon을 깔 게 아니라 지금 좀 더 째도 돼요. 왜냐면은 상대 사 hatchery까지 늘리는 거를 봤잖아요. 이러면은 저그가 tech가 많이 느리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토스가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one cannon만 가면서 tech를 빨리 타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corsair dark triple 이렇게 해주면, dark triple 하게 되면은 저그가 많이 안 좋아집니다. 토스가 괜찮아지고. 왜냐면 저그는 tech가 느리거든요. 아, sunken 정면 시야가 전혀 없거든요, 지금 포워드 선수가 말이죠. 어쨌든 이거는 발질 dark triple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게 좋거든요. 보통의 저그가 lair tech를 타게 되면은 어쨌든 이렇게 사 hatchery가 빠르지 않거든요. 토스도 봤으면은 어, 너 tech 느리구나, 너 hatchery 인프라를 쨍그고 tech는 느리구나 라는 걸 아는 순간 상대의 약점을 본인의 강점으로 만들어버리는, 즉 너의 tech가 느리니까 나는 tech를 빨리 타버리는 그런 식으로 하면 게임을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거든요. 네.
자, 일단은 probe 정찰 끊었고요. 그래서 이럴 때에는요, dark drop도 괜찮을 수 있어요. dark를 뭐 가면서 triple을 가져가도 되고, dark 팔 게이트 뽕뽑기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뽕뽑기보다는 triple 쪽이 좀 더 괜찮고요. 그래서 dark triple이나 dark drop 그 정도 선택이 진짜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저그는 오 hatchery hydra까지 일단 준비해줍니다. 근데 중요한 게 주변에 overlord가 아 정리되어 가고 있어요. 이런 토스 입장에서는 dark로 적당히 예 막으면서 triple을 빨리 가져가주겠다는 생각이 있는 거거든요. 주변에 있는 over만 제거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토스 입장에서는 여기서 dark triple 할 때 삼 corsair 정도 찍어주면 좋겠죠? 주변에 overlord 있는 상태에서 억까당할 수 있으니까 딱 삼 corsair 정도 찍어주면서 주변 over를 찾고, 그러면서 바로 미네랄 멀티 째러 가면은 토스가 진짜 유리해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럼 게임을 막 한 칠 대 삼까지도 만들어갈 수 있는 건데요. 자, 그럼 그렇게 하면서 막 robotics에다가 dragoon 사업까지도 미리 눌러놓고 나서 그 다음 인프라를 짤 수, 아, 인프라부터 째놓고 나서 병력을 찍어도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어쨌든 싹 서치하는데 여기서 얻은 정보는 lair가 없다는 거죠. 오! lair가 없기 때문에 토스가 게임이 편하고, dark가 이제 나올 겁니다. dark는 묶어놓기 역할이에요. 그래서 지금 zealot 있는 거도 바깥쪽으로 나가준과 동시에 dark는 막 열두 시로 가는, 어, 정면으로 zealot 보내서 움직임만 묶어놓고 나서 dark는 열두 시로 가는 식으로 해도 괜찮겠죠. 게이트 일곱 개, 팔 게이트까지. 아, 그냥 팔 개뽕을 준비하네요. one dark 정도 찍어주면 좋을 텐데 dark를 안 찍는다면 빨리 사 templar 찍어가지고 해야 합니다. templar만 하나 빨리 모아야죠. 그렇죠. 예, 사템 찍고 소모하고 그러면서 zealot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주면서 로보의 드라 사업까지, 로보 드라 사업 찍고 zealot 한두 바퀴 정도 굴리고 그 다음 dragoon까지도 조합을 해주면 되는데, 자, 어쨌든간 이거는 근데 뽕뽑기 나오게 되면 저그에게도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저그가 애초에 이거는 tech는 포기를 한 상태에서 tech 늦추고 오 hatchery부터 늘리는 거기 때문에 물량은 엄청 쏟아지거든요. 그래서 lair는 느리지만 그만큼 폭발력 자체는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거 토스 입장에서도 약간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뽕뽑기를 해주게 되면은 오히려 저그 입장에서도 싸먹는 상황이 나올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중요한 게 one dark 나가요. 자, sunken 그래도 하나씩 박아놨고 over 있네요. 자, 이러면은 dark에는 안 털려요. 자, 정면에 dark 없거든요. 아! 오! 오!
오! 너무 맞았어요. 아, 이거 개꼬라박인데요. 양자치가 많았지만 결국엔 프로토스가 high templar 많다라는 거. 아이고, 자, 그래도 포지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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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야 되는데 포지라도 깨야 되는데 깼어요. 근데 저그는 노업이에요. 아, 게다가 방금 전에 너무 꼬라박았거든요. 이 다크는 어딨죠? 다크 죽었나요? 다크 죽었나 보네요. 그쵸, 다크는 애초에 안 통하는 거였거든요. 이 적은 양의 photon cannon으로 너무 잘 쬐거든요. 육 게이트까지, 칠 게이트. 그러면서 이제 트리플까지 준비해주는데요. 이거 nexus 지어지나요? 포워드 chamber 없습니까? 아, chamber도 없었네요. 이거는 저그 입장에서는 거의 반쇼보였습니다. 물량은 많지만 아예 no lair인데다가 no chamber이기 때문에 네, 이거는 문제가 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나마 열두 시 쪽에서 가스를 파고 있다는 거는 가스 잘 파기는 하는데, 가스 수급 잘 되긴 하는데 당장 중요한 건 이 병력이 막혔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결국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의 업그레이드와 업그레이드 수준과 이제 불어난 인프라를 감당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죠. lair가 느리기 때문에 가뜩이나 뮤탈에는 lurker 등이 준비가 안 되고, 그리고 토스는 현재 로보틱스까지 올려놨거든요. 오, 그래도 여기서 잘 싸웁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토스가 아직은 괜찮아요. 결국 죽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근데 저거는 끝내버리기? 다크 한 마리 정도 찍어줘야죠. 어? 자, 어, 어, 잠깐만요. 밀리겠는데? 아이고, 끝나겠는데요? 다크 찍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너무 꼬랐죠? 자, 어, 잠깐만요. 이게 됩니까? 분명히 아까 전에 인구수 삼십 차이였는데 토스가 꼬라박은 게 진짜 잘못된 그런 부분이었죠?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이 게임 토스 지면 억울하죠? 계속 가야 돼요. 포워드는 계속 가야죠. 랠리 포인트 다 땡긴 다음에 사, 오, 육, 칠, 팔, 구 다 땡긴 다음에 사 에스에이치, 오 에스에이치, 육 에스에이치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이거 아직 nexus 안 날라갔고, 아, 근데 병력이 없네요. 아, 이거 포워드가 잡았네요. nexus 병력을 너무 꼬라박았습니다. 아까 전에 zealot 여섯 마리 있을 때 히드라 한 부대 반에 꼬라박한 게 너무 아쉬운 상황이 됐네요. 한 부대였었나요? 어쨌든 야, 물량 앞에 장사 없다는 걸 제대로 보여주네요. 그러니까 토스 입장에서 삼 corsair 찍고 나서 이 overlord 처단을 하고 다크로 상대를 못 나오게 묶어놓은 상태에서 트리플 째고 그렇게 해도 됐었거든요.
그냥 여기서 박지 않던가. 야, 이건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겠네요. 자, templar 잘리고요. 이렇게 되면 경기는 포워드가 잡고 포워드가 이번엔 저그로서 공식전 이 승을 달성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야, 포워드 저그 느낌이 있는데요, 근데? 오, 많이 못할 줄 알았는데 아, 생각보다 굉장히 잘합니다. 야, 야, 박효수 여기서 무너지면 진짜 억울하죠. 왜냐면 아까 전에 맞고 나서 진짜 다 이겼다고 생각하는 경기였는데. 진짜!